안녕하세요. 겨울 맨발걷기 참 쉽지 않은 계절이죠. 겨울 맨발걷기 그래도 꼭 하셔야 합니다. 시간을 약간 줄이시고 또 너무 딱딱하거나 위험한 곳 말고 좀 부드러운 땅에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겨울 맨발걷기 해야 하는 이유는 겨울에도 끊임없이 콜레스테롤, LDL, HDL 그리고 당화 혈색소 이런 부분들, 오히려 겨울에 활동이 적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어려운 계절입니다. 그래서 날씨 좋을 때, 추울 때는 잠깐 잠깐씩 하지만 날씨가 그래도 조금 포근한 날을 또 일주일 일기예보를 잘 파악해 보시고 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햇살이 드는지 바람이 적게 부는지 그것도 한번 체크하셔서 한 주에 맨발걷기 스케줄을 세워서 잠깐 잠깐씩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일주일 내내 하기가 쉽지 않으면 이틀에 한 번 정도 맨발걷기 계획을 세우셔서 맨발걷기 시간은 줄이고 또 횟수는 줄이지만 맨발걷기 멈추지는 말아야 되겠다, 이런 작은 목표를 하나 세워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몸이 특히 좋지 않은 분들은 겨울에 특히 활동이 적고 활성산소를 배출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먹고 쉬는 것으로 또 개선되지 않는 상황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맨발걷기 꼭 멈추지 말고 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그 두 번째, 겨울에도 맨발걷기 해야 하는 이유, 냉수 마찰과 똑같은 효과입니다. 발바닥에는 온도를 조절하는 센서가 역할을 하는 것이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한겨울에 냉수 마찰을 하면 감기에 대한 면역력이 강해지듯이 겨울에도 맨발 걷기를 하시면 냉수 마찰 효과로 장수 유전자의 스위치가 켜지고 또 독감이나 감기 몸살에 대한 면역력도 강해진다고 하니까요. 그것도 꼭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 모든 신경통이나 관절염 이런 지병들은 겨울철에 특히 밤에 더 하거든요. 그래서 근육통이나 신경통, 또 허리, 척추관 협착증이나 디스크 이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 겨울에는 될수록 조심하죠. 허리가 한번 아파 보면 굉장히 불편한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도 허리가 삐끗해서 한 보름만 그렇게 있어봐도 이야, 허리가 아프니까 기둥이 무너지는 것 똑같으니까 정말 많은 생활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특히 신경을 감싸고 있는 인대나 근육들 이런 것들이 딱딱해져 있기 때문에 통증이 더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근골격계를 부드럽게 해주는 뭐 목욕이나 사우나나 그리고 마사지나 또 족욕이나 이런 것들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또 근골격계를 부드럽게 하는 데는 이 맨발 걷기가 참 좋습니다. 오히려 추운데 맨발 걷기 하면 더 안 좋지 않느냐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와 정반대입니다. 이 맨발로 쭉쭉쭉 걷다 보면 발바닥에 아치가 스프링 작용을 하면서 근골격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나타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도 결리고 목도 아프고 허리도 뻐근했는데 맨발걷기 1시간 하고 나면 왠지 몸이 가벼워지고 부드러워지고 유연해진 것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또 스트레칭도 해주시고 또 가볍게 뛰기도 해주시고 그렇게 연속으로 또 근력 운동이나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셔도 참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항상 맨발 걷기로 하시면 활성산소가 중화되고 몸이 개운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겨울에도 맨발 걷기를 해야 하는 이유 세 번째입니다. 겨울은 특히 만성 피로가 많이 쌓입니다. 왜냐하면 활동이 적기 때문에. 근데 이 만성 피로는 대부분 염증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로물질이 쌓여 있다는 것이죠. 그 만성 피로는 이 맨발 걷기의 효과 중에서 어싱 효과 중에서요, 활성산소 중화가 된다고 하잖아요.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 전자가 부족하면 몸이 찌부둥해집니다. 이 땅은 무한한 자유전자의 배터리와 똑같습니다. 보물창고죠. 이 땅과 적지 않은 동안에 이 자유전자가 우리 몸으로 이렇게 쭉쭉쭉 흘러 들어와서 우리 몸에 자유전자가, 전자가 활발하게 채워집니다. 그러면 이 자유전자가 미토콘드리아에 발전하는데 이제 쓰이고요. 보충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미토콘드리아는 발전소 역할을 하는데 ATP 아데노신 3인산이라는 물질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몸에 활기와 생기가 넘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맨발로 땅을 밟게 되면 어싱 효과로 염증이 감소되고 또 그리고 몸에 천자가 균형이 맞아지기 때문에 이상하게 머리가 아프거나 몸이 찌뿌둥하거나 이런 증상들이 개선이 되는 것들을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유 없이 만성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이 맨발 걷기를 한 번, 두 번 경험하시면서 이상하다. 최근에는 밤 12시가 되어도 눈이 말똥말똥하다. 초저녁이 돼도 기운이 없어서 피로해서 견딜 수가 없어서 잠을 자도 피곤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는데 신기하네 하는 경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겨울에도 맨발걷기 하는 이유 네 번째입니다. 간 기능이 좋아집니다. 맨발걷기 효과는 뭐니 뭐니 해도 지압 효과를 따라갈 효과는 없습니다. 이 체중을 실어서 70kg, 80kg, 60kg, 50kg 체중을 실어서 걷는 동안에 자연스럽게 지압이 됩니다. 손으로 발 마사지 하려면 20, 30kg 밖에 못 누르거든요. 그것도 일부분. 그러나 체중으로 그냥 걷기만 해도 몸으로 눌러서 지압을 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무차별적으로 우리 몸의 각 부분이 지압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지압은 왜 좋냐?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혈액을 왕성하게 흐르게 하고 또 혈류량을 활발하게 많게 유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시간에 많은 혈액이 빠른 속도로 흐르게 되면서 피로물질들을 제거하게 되고요. 그리고 산소가 영양을 공급해서 노폐물들을 또 회수하고 새로운 영양소를 공급하면서 인체가 만성피로에서 싹 벗어나게 되는 것이죠. 근골격계가 뻐근한 것에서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입안에는 상처가 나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났습니다. 다른 부위에 비해서. 그것은 입안은 몇 배가 빠르게 혈액이 순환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겨울에도 맨발 걷기를 꾸준히 하셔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겨울에도 맨발 걷기를 해야 하는 이유. 겨울은 특히 푸석푸석해집니다. 피부가 건조해지고요. 그리고 눈에 눈물이 마르고요. 입안이 바짝바짝 마르는 증상도 나타납니다. 갈수 증상. 그래서 나뭇잎이 마르듯 몸도 마르면 노화가 빨리 촉진됩니다. 근데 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이렇게 혈액이 왕성하게 되면 피부가 촉촉하게, 건조했던 눈이 촉촉하게, 그리고 화기가, 생기가 돌게 됩니다. 그래서 촉촉한 것은 이렇게 쉽게 주름이 지지 않거든요. 오히려 콜라겐을 먹은 것처럼 주름이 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참고로 꿀팁입니다. 겨울에 관절이나 허리나 통증이 많으신 분들 계시죠? 관절에 좋은 영양제나 약도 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제가 아주 좋은 민간요법 하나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설이라는 약초와 닭발, 그리고 감초, 대추, 생강 이런 것들을 섞어서 하는 우설 닭발 즙인데요. 또 그것을 허리에 또 관절에 허리가 아파서 일을 잘 못하시는 분들, 평소에 관절이 자주 아프신 분들은 그것을 매운탕집이나 민물탕집에 이런 가면, 아, 허리에 안 좋아요, 우설이나 닭발로 들어간 즙을 좀 짜주세요 하면, 아, 그렇습니까 하면서 짜줍니다. 그래서 닭발은 콜라겐 덩어리잖아요. 우설도 마찬가지. 그 한약재와 그리고 닭발 이런 것들로 또 섞어서 이렇게 탕을 끓여내면 하루에 한 포만 드셔도 또 겨울철에 관절이 안 좋은 분, 시근거리는 분, 또 연골이 좋지 않은 분들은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저 형님, 형수님도 30년 전에 복대를 차고 일해야 될 만큼 허리가 좋지 않았는데요. 그 우설 닭발 즙을 하루에 한 포씩만 먹었답니다. 그래서 먹기 시작하면서 지금 7순이 넘으셨는데 아직도 토경작물을 많이 재배하시면서 젊은 사람들도 못할 양을 재배하시면서 허리 복대도 안 차고 허리 아픈 거를 잘 모르고 지낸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연의 모든 해답이 다 있습니다.
부작용 없는 약재들이 다 있으니까요. 그것을 발견해낸 것이 바로 뛰어난 의사고 뛰어난 민간요법사가 아닐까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우슬과 닭발을 이용한 즙을 내어서 맡겨서 그걸 한 포씩 이렇게 드시면 효과가 참 좋으니까 저도 주문을 했습니다. 누구 드리려고 주문을 했는데요. 한 170포 정도 가까이 나온다는데 한 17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하루에 한 포씩 드시면 한 달에 한 6만 원꼴로 쓰이겠죠. 그 정도면 영양제 겸 관절, 허리 약으로 손색이 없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이거는 돈을 받고 하는 광고가 아니니까 그렇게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겨울에도 맨발 걷기를 한 이후 피부 건조한 증상이 상당히 좋아지고 촉촉해진다. 그래서 피부 미용이나 피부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주 좋은 운동이 맨발 걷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맨발 걷기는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이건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다는 것은 저도 검증을 수차례 했고 주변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걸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성피로가 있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수족이 냉하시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그리고 스트레스에 시달리시거나 불면증에 고민이신 분들, 이렇게 보면 거의 만병통치약처럼 보이죠. 그러나 이것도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슨 일이든 믿고 하면 효과는 더 나타납니다. 확신을 가지고 하면 효과는 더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플라시보 15 효과도 실제로 약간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신뢰를 가지고 보면 무슨 일이든지 풀어지고, 불신을 가지고 대하면 무슨 일인지 꼬이는 것과 마찬가지겠습니다. 겨울 맨발 걷기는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너무 거친 땅에는 가지 마시고, 또 맨발 산행을 할 때는 슬리퍼나 또 가벼운 운동화 이런 것들을 또 가지고 가셔서 혹시 모를 또 발이 너무 아파서 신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신으셔서 그렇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따뜻하게 체온을 유지하시면서 하시면 겨울이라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맨발 걷기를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영상 1도 경주 굴불사지탐방로, 경주시 동천동 또 시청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입니다. 백률사 주차장에서, 백률사가 있는 산이니까요. 무료 주차하시고 거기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올라오시면 30분, 40분, 1시간, 2시간 코스까지 다 있으니까 가볍게 맨발 산행하시고 상쾌한 마음으로 또 여행 남은 휴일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